삐. 자, 안녕하세요. 삐비에요. 삐. 자, 오늘은 무기를 1tier를 띄우고 1tier 대성공을 띄웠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8강 해서 자, 이걸로 일단 3막 1장 마지막 8 여기까지 밀고, 그리고 저 무기는 팔려고 해요. 자, 여기까지 밀고 한번 도전을 해볼 텐데 이 친구 상당히 빡셉니다. 모션이 너무 빨라요. 공격 모션이 좀 빨라서 지금 한 3번 도전해봤습니다. 3번 도전해봤는데 물론 다 실패했고요. 어느 정도 패턴은 좀 이해를 했어요. 이게 다른 거보다 회피기를 사이드로 해줘야 돼요. 이 양옆으로. 앞 뒤로 피해주면 무조건 다 피하려면은 이 회피기를 두 번을 써야 됩니다. 앞뒤로 움직이면. 근데 사이드로 움직이면 한 번만 써줘도 돼요. 이제 간혹 한 번씩 이제 스킬을 연속으로 두 번 쓸 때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슈트 체인지랑 사이드랑 이 회피기랑 같이 써줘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해요. 근데 평소에 이렇게 사이드로 피하면 한 번만 써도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린 김에 깼으면 좋겠네요. 이 친구도 장판은 없기 때문에 모션을 잘 봐줘야 돼요. 공격 모션, 공격 모션, 연속기 쓰죠. 한 번 더 굴러주고, 아, 이거 뭐야, 왜 가서 맞아. 사이드로 굴러줘야 돼요. 그리고 돌아주고, 이렇게 스킬 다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기술 다 보고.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체인지 해주고, 아, 이거 마지막 걸 맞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이드로 굴러줘야 저 마지막 걸 안 맞습니다. 아, 이건, 이거. 자, 저 순간 빠르게 이동하는 건 그냥 피해줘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계속 돌아주면 돼요.
블락 걸렸고, 자, 사이드로 피할 땐 사이드로 돌아줘야 돼요. 스킬 다 보고, 괜히 쫄아갖고 굴러버렸어. 슈트 체인지 해주고, 없으니까. 여기서, 아, 이거 또 너무 빨리 왔다, 얘. 체인지 준비. 안돼. 굴러서 피해주고, 체인지. 아, 이거 한 대 맞으면 계속 맞는데. 8줄. 아, 이거는 조금 피할게요. 다 슈트 체인지 왔다. 아, 뭐야. 슈트 체인지 왔죠. 안돼. 오, 다행이다. 불러주고, 슈트 체인지 준비. 이거 각 보입니다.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사이드 굴러주고, 슈트 체인지. <coughs> 자, 레가투스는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자, 구를 때는, 자, 보스가 앞에 있고 제가 여기 있으면 사이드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굴러주셔야 되고, 그리고 구르고 나서 얘는 스킬을 연속으로 두 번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킬 쓰는 걸, 기술 쓰는 걸 다 보고 들어가야 돼요. 장판이 없어서 모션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빠르게 점프를 뛸 때는 그때는 바로 스킬을 안 써요. 그리고 멀리 가서 이제 거기에서 스킬을 쓰기 때문에 그 쓰는 이제 화면이 갑자기 안 보일 때는 쓰는 시간 계산하면 돼요. 뜨고 하나, 둘, 한 2초에서 3초 그 사이에 스킬을 씁니다. 그래서 하늘로 뜨고 나면 바로 찾아서 모션 보이자마자 바로 피해줘야 돼요. 예. 자, 제 영상 한번 보시고 깨시면 훨씬 쉬우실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조금 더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깨서 괜찮네요. 괜찮아졌네요. 좋네요. 네, 이대로 하시면 돼요. 자, 공략은 삐튜브죠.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지금 18,800 전투력이고요. 지금 템 같은 경우에 무게가 1tier고, 나머지 얘는 2tier, 그리고 얘가 아마 얘도 2tier인가? 얘는 3tier네요. 3tier 무기입니다. 여기 3tier, 두 개 3tier고, 얘가 2tier, 3tier, 주먹이가 2tier, 3tier, 1tier, 2tier예요. 자, 이 상태로 깼고, 저는 캐시 악세도 1강입니다. 그리고 의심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까봐 저는 완전 생무과금이에요. 자, 여기 완전 생무과금입니다. 이제 다이아로 사는 거, 이것만 6개 정도 샀고, 예, 이것도 지금 못 샀어요. 다이아가 없어서. 이렇게 생무과금이고, 그쵸? 여기 마일리지도 없고요. 보관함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3막 1장 8. 자, 마무리 한번 하러 한번 가볼게요. 자, 완료 했고, 자, 이거 주네요. 탈것 교환권하고 오퍼레이터. 자, 이것까지만 한번 영상 같이 찍어 볼게요. 한 김에. 자, 와, 이런 거 하나 나와주면 그쵸? 좋을 텐데. 자, 갈게요. 자, 제발 웃어. 발그레 발그레 발그레. 아, 왜 이렇게 차가워? <laughs> 왜 이렇게 차갑게 돌아서. 아, 너무 차갑게 돌아선다. 자, 마지막. 아, 나도 하늘 한번 날아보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쵸? 하나, 둘, 엽.
그렇죠. 저는 더욱더 빡세게 <laughs> 게임 해야겠네요. 네. 자, 삐비였고요. 3막 1장 8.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일단 깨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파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삐비였어요. 삐!